욥기서 십삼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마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생명을 네 손에 두겠느냐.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밤도 저희들을 주님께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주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조명하여 가르쳐 주시고 속에 있는 내용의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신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에 온전히 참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믿어 그 말씀 안에 거하고 말씀의 통치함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시종을 우리 주님께 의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보겠습니다. 구 절부터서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그랬어요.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예. 이는 너희를 그가 시험하며 시험하는 것이 좋겠느냐? 만일 사람 가운데서 비웃게 하는 것 같이 그를 속이겠느냐? 할 수 없다는 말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러셨어요. 본문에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다고 해요. 아무 사람은 스스로 속지만, 스스로 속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안 속는다는 거예요. 니들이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를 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구 절 말씀에. 하나님 너희들 시험하면 좋겠어?
너희들이 하나, 사람 가운데 사람을 비웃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에? 뭐야, 업신여기고 속이게 할 수 있겠어? 하겠느냐? 못한다 그 말이잖아요. 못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런데 스스로 사람들이 속아서 그런 일을 한다는 겁니다. 육신, 육신에 속한 일을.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면서 그걸 하면서 그것이 하나님께 잘하는 일로 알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걸 안 속는다고 말이에요. 자기는 하나님께서 정말로 좋은 일만 해드렸는데 결국은 뭐예요? 다음에 하나 스스로 속고 하나님께, 하나님도 자기, 자기, 자기를 속이는 것처럼 하나님도 속을 줄 아느냐? 안 속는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 일 그만두라 그 말이에요. 지금 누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욥이 누구에게? 자기 친구들, 네 명의 친구들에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일 그만두라 그 말이죠. 자기네들이 뭐라고 지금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내가 욥이 볼 때는 다 그런 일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십 절로 넘어가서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래요. 근데 이 십 절 말씀은 잘못된 번역이에요. 원어대로 직역하면 이래요. 다른 말이 돼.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만일 덮은 얼굴을 받아들이면 그 말이에요. 덮은 얼굴을 받아들이면 너희를 그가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심판하게, 심판하게 하실 것이다. 그 말이죠. 심판하실 거라는 얘기예요. 덮은 얼굴로 받아들이면 수건을 걷, 걷어버리고 속에 있는 내용의 진리를 받아야만이 영생하는데 덮은 얼굴로 받으면 어떻게 해요? 율법을 받아들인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반드시 심판받죠. 그러니까 이 말씀에, 이 말씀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음원에 묵은 것으로 섬겨 외식하는 자가 되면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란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욥기서 십삼 장 십 절 말씀이. 그런데 이렇게 번역을 해놓으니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낯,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 말이 아니라니까. 만일 덮은 얼굴을 받아들이면 너희는 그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는 얘기예요. 예.
이, 근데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니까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계속 뭘, 뭘 덮은 얼굴을 받아들이게 하니까 함으로써 자기들도 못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 거야. 즉 율법으로 의로워지려고 하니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어서 심판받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계속 말씀하시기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율법으로 섬겼으니 의문에 묵은 것으로 섬겼으니 당연히 외식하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근데 바다와 육지는 뭐냐면 바닷물은 아랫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상징해. 육지는 땅이잖아요. 땅이니까 역시 그것도 뭐예요? 겉에 것이야. 속에는 영은 안 보이는 건데 하늘이 뭐 몰라도. 그러니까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그 말은 율법으로 그림자로 두루두루두루 행하다가, 그 말이에요. 두루두루 행하다가, 에? 그, 그, 그런 사람 똑같이 율법을 좋아해서 그걸 따르는 사람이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 말이에요. 더 외식하고 더 잘난 체하고 더 교만한 사람을 만들어낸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지금 교회 안에 그런 사람이 바글바글해. 그래갖고 잘난 체 해 막. 그러니까 맨날 싸우고 다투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그러는 거야. 잘못된 신앙관이야, 그게. 자기는 다 옳고 남은 다 잘못됐어. 항상 자기 중심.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자기 중심이야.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 아니라니까요. 자기 티끄림을 알아야 되는데. 율법으로 의문에 묵은 것으로 섬겼으니, 예? 덮은 얼굴을 받아들였으니 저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 절 말씀. 예. 그의 존귀가 너를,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그랬어요. 이 말씀도 원어대로 직역하면 이래요. 그의 두려움이, 하나님의 두려움이겠죠. 그의 두려움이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공포가 너희 위에 떨어지지 않겠느냐. 떨어진다 그 말이야. 이 말 무슨 말이게? 십일 절 말씀은 십 절 말씀과 이어서 이 말씀을 상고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보면 이런 말이 되죠.
십 절 말씀처럼 너희들이 외식하면 심판을 받을 것이란 그런 말씀에 하나님의 그 위엄과 그 무서움이 너희들에게 떨어질 것이란 얘기죠. 그 심판을 받게 될 것이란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십, 십이 절 너희의 경어, 격언은 너희들이 가르치는 교훈은 그런 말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이 말은. 율법주의자들, 의문에 묵은 것으로 섬기고 있는 사람들의 그 가르침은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그러잖아요. 재가 원어대로 직역하면 너희의 격언은 너희의 교훈은 재와 같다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너희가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이건 전혀 그런 얘기가 아닌데 이렇게 번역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이렇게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그 말이 아니라 이 뒷부분은 타르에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거품의 볼록한 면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타르가 뭐냐면 원유 원유 와, 아, 아스팔트 깔 때 뿌리는 그 피치라고 하는 거 있잖아. 그 원유, 그것이 땅속에서 원유가 솟아오르는 지역이 있어요. 그, 그 중동 지역에 가면. 그러면 그 볶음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와. 뽀글뽀글 볶음 중에 제일 위에 윗면 살짝 하면 톡 터져버리잖아. 볶음의 윗면이야, 그거. 그러니까 뭐예요? 아주 하찮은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벌, 거품의 볼록한 면이다. 그 말은 결국 이 말씀 십이 절 말씀은 너희의 교훈은 외식하게 하는 것이니 허무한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하는 말은 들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무가치한 거라는 얘기예요. 전부 다 율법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것이 십이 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그러잖아요. 십삼 절 말씀. 또 원어대로 직역하면 이래. 너희는 왜 친구들이지. 너희들은 나로 쟁기질하게 하라 그 말이에요. 버려두라는 말이 아니고 나로, 나로가 누구예요? 요, 욥이지. 근데 욥은 누구의 모형? 예수님의 모형이란 말이에요. 나로 쟁기질하게 하라. 그러면 너희를 갈아엎으게 한 말이에요. 빡빡 굵게 그냥 놔두라 이 말이에요. 내가 말할 수 있도록. 쟁기질하게 하라. 그러면 내가 말하여 내 어떤 것으로 그가 넘어갈 것이다. 너희들이 이제 새끼를 베게 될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넘어간다는 말은 요단강을 넘어 천국 간다는 데 쓰는 단어예요. 그것이 또 새끼를 벤, 벤다는 뜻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말을 애들이 내가 너희들 속을 이렇게 쟁기질하고 갈아엎어버릴 텐데 그렇게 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게 네가 나를 놔두면 내가 말을 해서 내, 내가 말하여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으로 너희들을 새, 새끼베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내가 할 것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 이건 이런 말이죠. 너희 성도들은 예수님으로 쟁기질하게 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께서 말씀하여 예수님의 어떤 것으로 그가 교회가 새끼를 뵐 것이다. 천국으로 넘어가게 할 것이다. 그런 말이 십삼 절 말씀이에요. 근데 번역을 이렇게 해놨으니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성경 말씀. 예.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으로 손에 두겠느냐 그랬어요. 근데 이것도 원어대로 직역하면 이래. 내가 어떻게 내 육체를 내 이로 이빨 이빨 이로 내가 들어 올려 내 목숨을 내 손에 내가 두겠는가 그 말이야. 그럴 수 없다는 말이죠. 이거 이런 얘기를 해요. 이는 타작마당이거든. 음식이 들어, 굵은 음식이 들어가면 씹어가지고 다 깨뜨려가지고 바스러뜨려가지고 가루로 만들어내잖아요. 티끌로 먼지로 만들어 가늘게 만들어내. 죽이 되게 만들어. 이게 타작마당이야. 타작마당. 이게 내 육체를 내 이로 내 타작마당으로 내가 들어올려. 근데 이것이 구속사적인 의미에 있어서는 타작마당이 어디요? 예수님의 십자가거든. 그걸 이빨로도 말한다니까 성경이. 그 타작마당으로 내가 들어올려. 십자가로 들어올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들어올려 내 목숨을. 그래서 예수님 이제 죽으셨잖아요. 목숨을, 목숨이 끊어졌잖아요. 거기서 내 목숨을 내 손에 내가 두겠는가. 근데 내 손이란 말이 여기시 종려나무 잎이야. 이렇게 쫙 벌어진 손바닥 편손. 그러니 예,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예, 내 손, 내 손에 두겠는가. 내가 나 스스로는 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자기가 자기 자기 타작마당으로 나를 끌어올, 끌어올려서 자기 목숨을 자기 스, 예, 목숨을 내 손에 내가 스스로 어, 그렇게 죽도록 할 수는 할 수는 없지 않느냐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 예, 이런 말이죠. 나 스스로는 하지 못한다. 하지만 하나님이 죽이실 것이란 말씀을 말씀이에요. 그, 그것이 이제 십오 절 말씀에 그 말이 딱 이어져서 나와. 그가 나를 죽이리니, 나를 죽였다 나오잖아. 봐. 나는 못하지만 그가 나를 죽이리니 이렇게. 근데 그렇게 결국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 복음. 계속 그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복음 얘기하는 거예요. 욥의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그런 차원에 있어서 욥은 예수님의 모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역시 뭐예요? 우리가 영생의 길은 십자가의 도로 살아 걸어가는 것이라 그 말입니다. 십자가의 길로 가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라는 얘기예요. 그러지 자기를 자꾸 키우고 확대해가지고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clears throat> 그 물질적으로 외적으로 거부가 되고 사람들에게 다 모든 사람의 꼭대기에 서고 고지론, 그것을 세상 사람들은 복이라 그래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복은 뭐예요? 이 세상에서 그런 것이 무가치하게 여기고 티끌이 되어서 예수님이 약한 자가 돼서 강한 자의 먹이가 되셔서 우리를 살려냈잖아요. 강도 같은 우리를, 강도들은 남을 해쳐가지고 막 죽이고 찔리고 그래가지고 그게 강도잖아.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걸 빼앗아 먹고 사는 것이 강도잖아. 그 강도가 우리라니까. 우리는 자꾸 자꾸 힘을 키우려고 그래. 힘 강한 사람이야. 근데 예수님은 이 땅에 뭐 가장 약한 자로 오신 거야. 원래는 힘이, 힘이 세시지만 인간의 대표로 오신 예수님은 가장 약한 자로 오셔가지고 강한 자, 우리같이 잘난 자들에게 먹이가 되셔. 잡혀가서 죽어서. 그래서 자기의 살과 피를 주셨단 말이야. 떡과 포도주. 그것이 오늘 본문 십자가의 보혈의 말씀들이야. 그래서 그 원, 강도들 자기를 잡아 죽인 그것들에게 자기 살과 피를 먹여서 살려내. 그러니까 완전히 하나님 나라는 달라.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근데 우리는 자꾸 커지라고 그러잖아. 그게 하나님께서 겉에 것도 복을 줘서 잘 누리게 하시면 누리면서 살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사용하시, 사용하시면서 사용, 살면 되는데 이 복음을 모르면 그걸로 교만한 자가 돼. 자기가 충천한 자가 되고 말 그대로 외식하는 자가 돼. 이, 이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깨달아서 알고 믿고 있는 사람은 뭐예요?
그런 것들을 주시고 또 높이고 그렇게 할지라도 그것은 이 땅에서 잠깐 쓰고 가는 것들에 불과하고 그것이 그걸로 말미암아 절대로 뭐예요? 자기를 높이고 꾸미는 데 쓰지 않는다니까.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는 곳에는 뭐예요? 원수 같은 사람을 살려낸다면 자기가 희생해가면서 그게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거지. 근데 예수님의 모습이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분이잖아. 힘이 원래 있는데도 약한 자가 돼서 가장 꼬리로 오셔가지고 모든 사람을 여기 자기 목숨을 주어서 살과 피를 먹여가지고 그 강도놈을 살려내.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높아진 나라예요. 높아진 비결이죠. 이것이 보이고 믿어지면 그렇게 살게 돼. 하나님이 외적인 것도 주시면 누리면 살, 누리고 살면 돼. 근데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원리대로 쓰고 산다니까요. 다시 말하면 외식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근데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는 사람들은 그걸 주면 전부 다 자기를 꾸미고 포장하는 데 써먹어. 그래서 자기를 뭘로 만들어내? 우상으로 만들어내. 높은 사람, 훌륭한 사람. 그게 이 땅의 사람, 지옥 갈 사람이야, 그 사람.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역시 그 말씀, 십자가 복음을 그대로 하고 말씀해주고 있다, 그 말입니다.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신 말씀이 저희들 마음판에 깊이 새겨지게 하사 이 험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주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쫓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 영광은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이루어진 의이오니 그 주님의 그 하나님의 의를 받는 저희들로서 그 말씀 가운데서 거하고 행하고 이 십자가 복음의 통치함을 받는 그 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 나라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이후에 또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도우시사 진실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이 우리에게 입혀지고 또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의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속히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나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